안녕하세요. 제가 며칠 전에 인스타그램에다가 머리를 스타일을 변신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글을 올린 적이 있어요. 근데 친한 언니가 안양에 샵을 오픈했다고 해서 거기를 한번 와보는 건 어떻겠냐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안양까지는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제가 저희 동호회 회장님을 꼬셨어요. <laughs> 같이 가달라고. 오늘 안양까지 라이딩을 하고 머리를 하고 변신을 한 다음에 이제 집에 오려고 하는데 안양까지 몇 킬로였지? 40 몇 킬로였는데 헤어스타일 변신 라이딩을 샤방샤방하게 갔다 오려고 합니다. 염색도 하고 제가 어떤 모습으로 변신을 할지 이따가 영상에서 확인하시죠.
이제 출발! 라이딩 시작! 안양으로 가는 길은 너무나 익숙해요. 제가 자전거로 출근할 때 지나가는 길이거든요. 여기 탄천 합수부를 지나고 탄천을 따라 쭉 가고 있어요. 탄천 자전거길도 정말 잘 되어 있죠? 오전 날씨는 라이딩하기 정말 좋은 날씨였어요.
반미니에서부터 지금 한 20km 타고 여기까지 왔는데 성남 어딘가인 것 같아요. 길죠? 다리 길다고 자랑 중. 이런 거 해보고 싶었는데. 이제 다 쉬었으니까 다시 한번 안양으로 출발해 볼게요.
동호회 회장님이 잠시 잠깐 오늘은 uphill이 없을 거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아니었어요.
하드 트레이닝을 uphill로 시켜주시네 또. 이 회장님이 저를 선수로 키우실 건가 봐요. 나는 속도를 내고 싶지 않은데 uphill 능력은 이만하면 된댄데.
Uphill이 나올 것 같으면 심장이 콩닥콩닥. 기어 변속은 언제 하지? 이거 uphill 공포증 맞죠?
머리고 나발이고 머리하러 가는 게 이렇게 힘들 일이야? 이렇게 힘들 일이냐고. 아, 그냥 차 타고 올걸. 아, 차 타고 올걸.
후회하기엔 이미 늦었죠. 그래도 이제 보상의 시간.
이제 다운힐인가?
이 맛에 라이딩을 하죠. 다운힐 내려오려고 uphill을 올라가는 거죠.
하우 고개를 넘어왔어. 하우, 하우. 여러분, 매력이가 하우 고개를 넘었다. 하우. 하우, 하우.
저번 영상에서 자빠링을 했지만 다행인지 제가 아직까지 다운힐 공포증은 없어요. 날씨가 너무 더워서 중간에 민트 바람막이도 벗고 라이딩을 했어요.
도착했다! 제가 드디어 에코 헤어살롱에 도착했습니다. 57km 탔는데 중간에 하우 고개 빼고는 별로 힘들지 않았어요. 지금 머리를 하러 들어가 볼게요. 언니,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오랜만이에요. 진짜. 근데 자전거 타고 왔어요.
완전 힘들었겠다. 대단하다, 대단해.
<laughs> 아, 근데 가게 진짜 예쁘다. 오픈했다고 말만 들었지 잘 못 안 와봤었는데 가게가 너무 예뻐요.
이게 이뻐요?
너무. <laughs> 이제 그럼 머리를 한번 해볼까요?
지금 응.
자란 거라서 너무 까맣거든요.
그러니까 이 지금 약간 오렌지빛이잖아요. 이 색이 좋은 건지 아니면 좀 칼라 뭐 바꾸고 싶은 건지 층을 낼 거예요? 아니면 그냥 일자머리가 좋아요?
이게 일자 머리가 좋아요.
이거 탄머리라서 해놔도 깨끗하게 안 될 텐데. 조금 더. 응, 탄머리야 지금 이거요.
탔어요, 머리가?
어. 그리고 지금 칼라도 해야 되잖아요. 두 개 같이 하기 되게 어려워요.
아.
복구 펌머로 하긴 해야 돼. 이거 왜냐면 다 꺾어놔서 이거 조금 그래요.
수혜 언니가 친절하게 저한테 어울리는 색을 추천해주고 있었어요.
자전거 헬멧을 썼을 때 어떤 머리가 예쁠 것 같아요?
응. 헬멧 썼을 때는 아무래도 좀 포인트라도 옆에 좀 가리거나 레이어드가 들어가면 더 이쁘지 않을까?
레이어드? 근데 바람에 막 이렇게 이러지.
머리 하면서 언니랑 그동안 못했던 이야기들을 했는데 말만 해도 스트레스가 풀리더라고요. 이래서 여자들은 스트레스 풀러 미용실에 가죠.
갑자기 미용실에서 머리하다가
수혜 언니 어머니께서 직접 캐신 돌미나리와 쑥으로 전을 만들어서 가지고 오셨어요.
우와, 이 향기가 장난 아니네.
처음 먹어보는 전이었는데 정말 건강해지는 맛. 밥을 안 먹고 갔는데 제가 너무 좋아하는 맛이라서 계속 먹었어요. 아, 정말 맛있는데 이거 파는 곳이 없겠죠?
이거 가로 돼요?
네.
찍지 못하잖아. 괜찮아요?
네, 이렇게 찍으면 되게 안정적이고 콧구멍밖에 안 보여요. <laughs> 이런 건 연예인들만 해야겠다. 진짜 못생기게 나온다.
대충 머리를 말리고 2차 염색을 해요.
이거 무슨 색깔이에요? 기대된다. 과연 어떤 색으로 변신을 할지 기대해주세요.
결정장애가 있어서 언니한테 어울리는 색을 해달라고 했는데 저도 궁금해요. 어떤 색으로 변신을 할지. 2차로 샌드위치 먹방을 시작합니다. 에코 헤어살롱 옆 가게에서 파는 샌드위치인데 정말 맛있어요. 정말 순식간에 사라지더라고요. 너무 맛있어. 또 먹고 싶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머리 감기. 과연 무슨 색일까요?
여러분 어때요? 저 머리 색깔이 꼭 인어공주 같지 않나요? 저 이 색깔을 처음 도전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엄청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저 너무 예뻐가지고 헬멧을 못 쓸 것 같은데? 진짜 자전거 타고 온 보람이 있어요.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겠죠? 다들 어울리다고 생각을 하고 계시죠? 자전거를 타고 여기 안양에 와서 머리하기 대성공! 제 고글하고 완전 찰떡이죠. 오늘 옷도 제가 레드 컨셉으로 맞췄는데 머리 컬러까지 레드로 저랑 어울리실 것 같다고 해서 이렇게 해주셨어요.
도저히 헬멧을 쓸 수가 없어서 지하철 타고 집에 가기로 결정을 합니다.
큰일 났다. 마스크를 안 가지고 왔는데. 여기 혹시 마스크 있어요? 안녕히 계세요.
다들 아시겠지만 자전거로 지하철을 이용하시려면 맨 첫 번째 칸과 맨 마지막 칸밖에 이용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자전거를 끌고 맨 첫 번째 칸으로 가고 있어요. 샌드위치를 먹었는데 조금 배가 고픈 것 같아가지고 초코바를 한 개 더 먹으려고요.
맛있게 먹으면 0칼로리라고 누가 그랬어요? 그 말 때문에 더 먹어요.
여기 평촌역인데 평촌역에서 쭉 해서 총신대 입구에서 지하철을 갈아탈 거예요.
드디어 지하철을 탑니다. 아, 창피하고 혼자 있어서 더 시선 집중되는 느낌이에요.
저 내릴게요. 잠시만요.
지하철을 갈아타고 빈자리가 많은데 자전거를 잡고 있어야 돼서 계속 서서 왔어요.
드디어 지하철을 타고 <laughs> 집 근처에 다 왔어요. 사실 머리가 진짜 이렇게 예쁘게 될지 몰랐거든요. 엄청 상해서 염색이나 파마를 못하게 될 줄 알았는데 제가 오늘 저희 동호회 회장님을 8시에 만나서 같이 안양까지 라이딩을 하고 에코 미용실에 가서 머리를 했는데 원래는 자전거를 타고 집에 왔어야 하는 건데 지하철을 타고 복귀를 했어요. 머리가 너무 예뻐서 <laughs> 제가 헬멧을 쓰면 이 예쁜 머리를 다시 망가질 것 같아서.
아니 아가씨 맞네. 어, 라이브 한번 본 것 같은데.
네? 저 보셨어요?
그 아들이 봤나 봐.
네.
이거 아빠 이거 근처 장항 이 건물 저기 장항 이거 내가. 예, 그래.
감사합니다. <laughs> 지나가다가 저를 알아봐 주시는 <laughs> 분이 있어가지고 근데 아가씨가 그 아가씨냐면서 저를 또 알아봐 주시더라고요.
예.
<laughs> 제가 무슨 말 하다가 말았죠? 너무 좋아가지고 까먹었어. 이렇게 좋은 날 뭐 해야 돼요? 진짜 뭐 하지? <gasps> 어떡해, 이 레드 색깔 진짜 너무 예쁘다. 저 이제 집에 거의 다 왔어요. 오늘 안양까지 접수한 자린이의 하루였습니다. 다음 영상 때 만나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